안녕하십니까. 다쏘시스템의 임준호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Customer SOLIDWORKS Journey라는 제목으로 SOLIDWORKS 도입 사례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국내의 많은 기업들이 SolidWorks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도입과 동시에 SolidWorks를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또한 가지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물음에 대하여 국내의 한 고객이 SolidWorks를 도입하여 구축해 가고 있는 일련의 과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목과 같이 SolidWorks 구축 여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SolidWorks 관련 주요 이벤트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SVA 진단이 진행되었습니다. SVA를 제품 개발 프로세스 진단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3D TFT 대상으로 SolidWorks 교육이 진행되었고, 교육 이후 3D TFT 담당자가 각 사업부 대표 모델에 대하여 SolidWorks로 자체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SolidWorks를 처음 도입하는 사업부에서는 아직 SolidWorks에 대한 모델링 방법이 정립되지 않은 상태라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다른 주요한 활동으로 설계 자동화 관련 워크샵이 있었고 SolidWorks 정례 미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SolidWorks 교육 과정에 따라 일반 사용자 대상으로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각 사업부별로 SolidWorks 모델링 기술 컨설팅이 진행되었고, 이를 통하여 사업부별로 SolidWorks 모델링 방법이 정립되었습니다. 다음으로 SVA 진단 부분입니다. 특정 사업부에 대하여 제품 개발 프로세스를 확인하고 개선 포인트를 찾는 SVA 진단을 수행하였습니다. SVA 진단을 통하여 전반적인 제품 개발 프로세스를 확인하고 캐드 데이터가 어떻게 흘러가고 활용되고 있는지, 또한 회사 내에 어떤 시스템이 있고 업무 프로세스에서 이러한 시스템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확인하고 주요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파악하였습니다. 해당 사업부는 2D 캐드 환경에서 3D 캐드 환경으로 전환이 필요하고 여기에 따른 프로세스와 시스템의 변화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다음으로 진행되었던 내용은 설계 자동화 관련 워크샵입니다. 해당 워크샵의 목적은 사업부별 각기 다른 캐드 사용과 각기 다른 수준의 설계 자동화 구현에 따라 앞으로 추진할 3D 캐드, 즉 SolidWorks 통합과 관련하여 고객 담당자와 솔루션 담당자가 상호 이해할 필요가 있었고, 앞으로 진행될 SolidWorks 관련 주요 업무에 대하여 사전에 설명하고 공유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워크샵의 상세 아젠다입니다. 첫 번째로 3D 캐드 도입 단계별 주요 업무에 대하여 소개가 되었고, 다음으로 다쏘시스템의 자동화 관련 템플릿 개발 방법론과 적용 사례에 대하여 기본 개념 설명과 구축 사례에 대한 동영상으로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SolidWorks 자동화 사례에 대하여 여러 고객사에서 구현된 내용에 대하여 동영상으로 소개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사에서 개발하여 사용 중인 설계 자동화 관련 프로그램에 대하여 동영상으로 설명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고객사와 솔루션 회사의 눈높이를 맞추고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해당 워크샵에서 3D CAD 도입에 따른 단계별 주요 업무에 대하여 상세 설명이 진행되었습니다. 1단계는 3D 설계 환경 구축으로 SOLIDWORKS template 정의 및 설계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게 됩니다. SolidWorks를 도입하는 고객의 상황에 따라 1단계의 업무를 대강 구축하고 SolidWorks를 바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1단계 관련 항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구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SolidWorks template과 라이브러리는 설계 시 매번 사용되고 재활용되기 때문에 한 번의 구축이 여러 설계자의 반복 작업을 줄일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설계 방법 개발 및 설계자 가이드로 단품 특성별 모델링 방법론과 EBOM을 고려한 모델링 방법에 대하여 설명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3단계에서는 설계 자동화 관련한 내용이 설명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 부분입니다. 일반 사용자 대상으로 SOLIDWORKS 교육 과정을 기본, 고급, 특화의 세 개의 과정으로 구분하였고 해당 과정에 따라 단계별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SOLIDWORKS 기본 교육의 경우 교육 참석과 집중력을 높이기 위하여 교육 출석과 시험 결과를 사업부 임원에게 별도 보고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활동으로 SOLIDWORKS 정례 미팅이 있습니다. 정례 미팅의 주기는 SOLIDWORKS 도입 초기에는 주간 단위로 진행되었고 구축이 어느 정도 진행된 이후로는 2주에서 3주 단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례 미팅에서는 3D TFT와 솔루션 관련 담당자가 참석하여 SOLIDWORKS 관련되어 있는 전반적인 내용을 논의하였습니다. 기술 지원 방안을 협의하고 technical guide 및 best practice 고객 사례에 대하여 설명되었습니다. SOLIDWORKS 정례 미팅을 통하여 CAD 관련 주요한 안건이 결정되고 실무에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으로 SOLIDWORKS 기술 지원 체계 중 하나로 고객사로부터 전화, 이메일, 직간접 문의나 문제점에 대하여 별도의 엑셀 양식을 이용하여 기록하고 관리되었습니다. 해당 엑셀에는 고객으로부터 받은 SolidWorks에 대한 간단한 질문부터 SolidWorks 버그, 특정 기능 활용법, 그리고 API에 대한 내용까지 SolidWorks 관련 전반적인 내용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였고 항목별 처리 결과를 관리하여 처리 진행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내용은 SolidWorks 정례 미팅에서 같이 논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기술 컨설팅 부분입니다. 사업부별 모델링 기술 컨설팅을 통하여 3D TFT의 SOLIDWORKS 모델링 방법이 크게 향상되고 정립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top-down 설계를 위한 레이아웃 기반 모델링 가이드입니다. 제품의 주요 치수를 제어하는 글로벌 변수와 라인 및 plane으로 구성되어 있는 레이아웃 파트를 생성하고 해당 파트를 통하여 assembly를 제어하는 모델을 정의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bottom-up이 아닌 top-down 설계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기존과 비슷한 새로운 제품 설계 시 매번 처음부터 다시 설계를 하였지만 레이아웃 기반 모델링을 통하여 레이아웃의 주요 치수만 변경하면 손쉽게 새로운 assembly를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CAD assembly 구조 정의 시 EBOM을 고려한 구조가 될 수 있도록 가이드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CAD 구조는 EBOM과 별도로 되어 있고 도면 작업을 위한 CAD 구조에는 EBOM과 관련이 없는 여러 파트나 assembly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Piping assembly인 경우 piping 제품 외에 파이프 위치를 고정하기 위한 별도의 assembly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하나의 사례입니다. CAD assembly 구조가 최대한 EBOM을 활용될 수 있도록 고객과 협의하여 가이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단품 특성별 3D 모델링 가이드입니다. 이전까지 모델링은 제품 형상을 그리는 것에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주물품의 경우 내부 형상을 표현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복잡한 형상인 경우 퍼포먼스 문제도 같이 발생하였습니다. 해당 이미지와 같이 주물품 모델링 방법으로 변경한 후에 모델링 시간과 퍼포먼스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설계 history도 매우 간략해지고 설계 수정도 쉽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로 퍼포먼스 향상을 위한 모델링 방법의 개선입니다. 기존 SOLIDWORKS 모델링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에 대하여 기존과 다른 방법으로 모델링을 가능한지 찾아보고 방법이 있다면 개선된 방법으로 모델링할 수 있도록 가이드 되었습니다. 하나의 예시로 후드 mesh망의 경우 기존 형상 변경에 12초 걸리는 것을 새로운 방법으로 업데이트하는 데 3초가 걸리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러한 내용과 같이 형상의 결과가 같더라도 모델링 방법에 따라 성능을 개선할 수 있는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어 최적의 방안을 찾아 적용해야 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먼저 중요한 기본은 고객과 솔루션 제공사가 one team으로 SolidWorks를 효과적으로 잘 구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고객사에 진행되었던 SOLIDWORKS 관련 주요 내용을 아래 네 가지 항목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SV 진단을 통한 제품 개발 프로세스 진단.
두 번째, 다쏘와 reseller에서 지속적인 기술 지원과 컨설팅. 세 번째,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open mind. 그리고 네 번째, 정말 중요한 항목으로 전담 조직을 통한 경험을 축적하고 이를 통하여 고객사만의 SOLIDWORKS 모델링 방안을 정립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Customer SOLIDWORKS Journey라는 제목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